뭐니 뭐니 해도 호주머니 에그머니. 남자들의 로망인 장발, 과연 내가 잘 어울릴까? 장발을 해도 내가 어울리는 얼굴일까? 그런 거를 일단 따지지 말고 살면서 한 번쯤 길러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중에 뭐 만나게 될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나 머리 길러본 적 있다 하면서 장발일 때 짠 이렇게 보여주면은 저는 그것만한 게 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약간 가보처럼 만약에 아들이 생겨, 자식이 생겨, 자식한테도 야 아빠 머리도 길렀던 남자야 하면서 이렇게 딱 자랑할 수 있는, 뭔 느낌인지 아시잖아요. 어쨌든 뭐 이런저런 이유를 떠나서 살면서 한 번쯤은 길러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은 좀 많이 잘린 상태인데 원래는 거의 여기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1년 동안 머리를 어떻게 길렀는지에 대해서 그 과정들을 쫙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장발의 장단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그럼 따라오시죠. 렛츠 어즈마니. 자, 우선 제가 23년 2월 달부터 머리를 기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머리를 기르게 됐는지 쫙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23년도 2월인데요. 아마 이 사진 보면은 바로 아실 건데, 이게 제가 사실 머리를 기르면서 미용실을 안 갔거든요. 그래서 이게 머리 기르기 직전에 마지막 미용실 간 사진이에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제가 이때 당시에는 울프 컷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리프 컷에서 울프 컷 그 사이였죠. 아, 그리고 일단 리프 컷, 울프 컷 차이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리프 컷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 기장 보시면은 울프 컷이 더 길어요. 그러니까 semi wolf cut이라고 해야 되죠, 리프 컷은. 그래서 리프 컷에서 조금 더 길면은 울프 컷이고, 지금 요 정도는 한 리프 컷 기장 정도? 어쨌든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제가 말씀드리자면 장발 기르면서 이제 포인트가 딱 나옵니다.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장발을 기를 때 잡고 가려고 했던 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렛나루를 저는 무조건 살렸습니다. 구렛나루 기르는 게 귀찮고 구렛나루가 있을 경우에 구렛나루가 거지존이 되면 되게 산발이 되거든요. 머리가 옆에가 막 붕붕 뜨게 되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구렛나루를 애초에 투블럭으로 계속 밀면서 장발을 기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는 추천드리지 않는 게, 나중에 길렀을 때 여기가 있어야지 그게 남자다운 게 더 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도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구렛나루가 있는 거죠. 지금 구렛나루죠. 그래서 요걸 이런 식으로 넘겨야 이 장발의 분위기가 더 살고 남자다움과 섹시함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쪽 부분이. 그래서 요 구렛나루를 무조건 살려주셔야 됩니다, 기를 때 애초에 시작부터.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구렛나루가 있고 옆으로 넘어간 모습 보이죠? 그리고 나서 또 포인트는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애초에 앞머리를, 그러니까 덮은 머리로 기르려고 했어요, 장발을. 왜냐면 막 장발을 생각하면은 약간 이런 느낌인 건데, 머리를 까야지 당연히 남자다운 그게 생기거든요. 왜냐면 머리를 이렇게 덮는 것보단 낫잖아요. 근데 이게 머리를 까게 되면은 어차피 남자들 다 장발로 기를 때 머리 까고 길러가지고 뭔가 제 생각엔 또 홍대병이 도져서, 그러니까 앞머리를 그냥 난 덮고 기르자 약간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덮고 뒷머리만 계속 기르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은 뒷머리를 기른 상황이에요. 근데 장발로 가려면은, 지금 저처럼 이렇게 장발로 가려면은 이 뒷머리가 이 뒷머리랑 길이를 맞춰진 상태로 이제 기르게 돼야 되는 거죠. 뭔 느낌인지 아시나요? 이 뒷머리가 지금 이렇게 잘려 있는 건데 볼륨감을 위해서. 근데 요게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거죠, 이 길이까지. 그래서 요 길이랑 여기서 태어났을 때 머리카락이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맞춰져서 길어야 이게 진짜 장발의 형태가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왜 제가 또 덮은 머리 상태로 기른 거냐면은, 이게 앞머리 때문에 거지존이 사실 이 구렛나루랑 옆머리는 계속 넘기거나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핀을 사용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애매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 넘긴 기장들이 애매해서 이거를 이렇게 묶는다고 쳐도 여기는 이렇게 묶어요. 머리끈으로 이렇게 묶으면 꽁지머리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항상 신경 쓰는 게 이게 여성분들 마냥 여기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스타일로 그냥 가져가도 돼요. 이게 지금 길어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 짧으면 애매하게 이렇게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머리핀을 적극 활용했습니다. 그냥 문방구 같은 데서 살 수 있는 머리핀이고, 이게 진짜 꿀팁이에요. 이거 진짜 개꿀팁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잡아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되게 애매하게 튀어나오는 삐져나오는 부분들을 이걸로 잡아줘서 깔끔해 보이게 이런 식으로 거지존을 좀 극복했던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딱 처음에 마지막으로 미용실 가서 잘랐을 때 이 상황에서부터 이제 한 번도 미용실 안 갔어요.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 커트를 했습니다. 전 덮은 머리 상태로 유지를 할 거고, 애초에 중간중간에 전 미용실 가는 거 자체가 일단 머리를 길러야 되는데 가장 큰 변수라고 생각해요. 미용실 가는 게. 남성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원하는 대로 자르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왜냐면 일단 저희가 어떻게 머리를 잘라야 저희가 원하는 게 나오는 그 지식 자체가 없으니까 미용사분에게 요구를 해도 저희가 생각하는 그 이상향과 다를 확률이 되게 높아요. 전 그거를 약간 너무 많이 느껴가지고 애초에 그냥 미용실 가서 스트레스를 받을 바에 그냥 어차피 나 머리 기를 거니까 그냥 미용실 안 가겠다는 마인드로 계속 길렀어요. 이때부터 그냥 이게 마지막 미용실 간 거예요. 과정을 보여드린다는데 시작부터 지금 막 꿀팁에다가 막 이것저것 막 설명하고 있죠 지금. This is 제 방식입니다. 그냥 저 일단 떠들어 제끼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다음 3월달 사진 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딱 아, 한 달 기르면 이 정도 되는구나 딱 느끼실 거예요. 자, 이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뒷머리 많이 기른 거 보이시죠? 아까 사진에 비교해 봤을 때 훨씬 많이 길렀죠? 그리고 앞머리도 좀 많이 길러온 상태죠 지금. 뒤에도 머리가 이렇게 기르다 보니까 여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튀어나와 버리게 된 상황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점점 볼륨이 죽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머리가 기르면서. 그래서 여기 길이가 지금 한 달 만에 벌써 요 정도까지 내려왔고요. 거의 애초에 leaf cut, wolf cut 사이에서 시작했으니까 지금 거의 울프 컷이 된 모습이고, 4월달 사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게 좀 머리가 많이 기르다 보니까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좀 되긴 해요. 뒷머리가 좀 더 펼쳐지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긴 하더라고요. 약간 비더라고요, 머리를 기르면서. 왜냐면 일단 이쪽에 원래는 제가 이게 한 번도 건드리질 않았어요. 수술 친 것도 아니고 원래 이쪽에 모여있던 애들이 이게 뒷머리가 길러지게 되면서 앞쪽으로 밀리게 되니까 옆에 목을 감싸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좀 비는 모습도 살짝살짝 보이죠, 뒷머리가. 그래서 이게 지금 두 달 정도 길렀을 때 이 정도로 넘어왔고, 이 옆머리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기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구렛나루랑 같이 이쪽 옆머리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여기를 계속 길렀어요. 그래서 이거는 계속 지금 조금 조금씩 뒤로 지금 계속 넘기고 있는 느낌이고, 저는 앞머리만 계속 눈 찌르지 않도록 앞머리만 계속 잘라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머리 상태로 봤을 때 이쪽만 계속 자른 거예요. 여기랑 여기를 계속 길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길렀죠. 이런 식으로 진짜 히메컷 느낌으로. 근데 애초에 히메컷을 해보고 싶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어요. 히메컷도 해보고 싶었고 옆머리를 기르고 싶었고, 그래서 옆머리가 분위기를 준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포인트를 머리 기를 때 뒷머리를 포인트가 아니라 뒷머리를 그냥 무작정 기르는 걸로 했고 포인트를 잡았고, 옆머리를 길러서 분위기를 준다, 그걸로 포인트 잡았거든요. 근데 옆머리를 진짜 요 구렛나루부터 요 앞에 머리까지도 요걸 옆머리라고 생각해서 좀 더 입체적으로 표현하고 싶어서 이만큼 기른 거죠. 그래서 여기만 계속 잘랐어요. 저는 이거 숫가위도 아니에요. 그냥 다이소에서 산 가위인데 그냥 계속 잘랐죠. 자, 5월달 거 한번 볼까요? 자, 5월달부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방법 있죠. 꽁지머리 플러스 머리핀, 그 방법이 나옵니다. 이제는 묶이기 시작해요. 여기 보시면 지금 살짝 묶인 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머리핀을 안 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제가 옆머리를 계속 기르다 보니까 여기까지는 이렇게 해서 걸터지는데 이 뒷머리가 지금 완전 무방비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땐 굉장히 약간 추노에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머리 묶으면은 이쪽은 좀 짧다 보니까 이렇게 좀 남고 뒷머리 이렇게 묶이는 모습, 약간 꽁지머리가 딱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이게 5월달이죠. 3개월만 길러도 이 정도 그냥 꽁지머리는 할 수 있다. 물론 사람마다 다 머리 자라는 시간은 다르겠지만 보이시면 막 엄청 예쁘게 묶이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억지로 묶는 수준이에요, 5월달까지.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옆에는 기르면서 앞에를 제가 계속 자른 거예요. 그래서 옆에를 이렇게 길렀고 요거를 아예 귀로 넘길 생각으로. 그래서 요게 잡히면은 약간 좀 입체적이니까 이거에 포인트를 두고 길렀고요. 그래서 여기 옆에 남기는 거는 약간 이런 식으로 넘기면 이렇게 라인이 생기고요. 꽁지가 이렇게 생긴다는 거 보면 이렇게 진짜 잘라. 자, 앞머리 제가 이렇게 자른 거 보이죠? 이게 아마 머리 자르자마자 찍었을 거예요. 앞머리 잘라서 이런 식으로. 근데 옆에는 또 살려서 계속 기르고 있던 거죠. 뭔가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앞머리 약간 좀 더 입체적으로 이 옆 라인이랑 이 앞머리 라인을 구분을 시켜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머리가 또 숱이 많아지다 보니까 제가 머리를 한 번도 미용실 가서 안 잘라서 숱을 쳐야 되는 상황에도 숱을 안 쳤어요. 그래서 머리 풀렀을 때 기장이 요 정도까지 왔고요. 아, 근데 이것도 중요해요. 제가 목이 좀 긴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기를 때 좀 저는 오래 걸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목이 길어야 좀 잘 어울리는 건 확실히 있긴 있더라고요, 장발이. 그래서 제가 좀 목이 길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면 누구나 다 길긴 하겠다. 아, 이건 또 웃겨가지고 아직 5월 사진인데 제가 또 머리 기르다 보니까 중간에 앞머리를 한번 길러보겠다고 또 발악을 하면서 눈썹을 또 그어가지고 <laughs> 이것도 한번 봐주세요. 앞머리 자르기 귀찮아서 그냥 앞머리 한번 까봤고요. 뒷머리 보면은 지금 이렇게 목이 완전 감싸고 있는 게 느껴지죠? 그리고 약간 뒷머리가 많이 찼다고 해야 되나? 여기가 좀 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숱이 많아진 느낌이 확실히 들죠? 좀 약간 무거워진 느낌이 있는 거죠. 원래는 가벼웠지만. 그래서 이렇게 눈썹을 눈썹 칼로 그냥 이렇게 해봤어요. 한번 스크래치 내보고 싶어서. 그런 적 다들 있으시죠? 근데 이때 진짜 앞머리 많이 길리긴 했네. 중간에 덮은 머리를 포기해버리고 앞머리를 기른 모습. 근데 굉장히 무섭게 또 이렇게 웃고 있는 모습이네요. 진짜 개구장이처럼 생겼. 자, 6월달 가겠습니다. 아마 6월달부터가 진짜 거지존이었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뒷머리가 길다 보니까 이제 여기가 닿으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뻗치는 상황이 오거든요. 딱 그때 그 거지존. 근데 또 그 기장만의 또 매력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각 기장마다의 매력이 항상 있어요. 제 생각에는 그 기장에서 주는 그 분위기와 매력들 즐기면서 계속 쭉 기르시면 돼요. 그 과정을 그냥 즐기면 됩니다, 제 생각에. 근데 괜히 중간에 미용실 가서 물론 당연히 한두 번씩 다듬는 거 너무 괜찮고 추천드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애초에 그거 자체도 스트레스 받으면 괜히 다 자르기 것 같아서 그냥 진짜 기를 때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무작정 기르자, 약간 이 마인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머리 상태 보시면 확실히 여기가 더 꼬부라졌죠. 많이 기르다 보니까 여기 완전 꼬부라졌고, 여기도 보시면은 아직 이 어깨 그 승모 라인까지는 안 내려왔는데 그래도 거의 다 내려온 모습이죠, 옆머리가. 자, 이거 보시면 꽁지가 지금 이게 뒷머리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위로 쓰게 되는 상황이 좀 나와요. 이게 짧고 여기가 길다 보니까 묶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채꼴 모양의 약간 또 저는 이 꽁지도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때 당시 이렇게 약간 튀어오르는 거, 키치한 느낌? 그래서 이때는 진짜 오, 장발처럼 보이는 느낌이 나오죠.
근데 이게 확실히 여기서도 지금 옆머리의 중요성이, 이 옆머리가 없었다면 아마 이런 느낌은 안 났을 거야. 진짜 장발 느낌? 그래서 장발 느낌을 내주려면 옆머리가 진짜 필수다. 제 생각입니다. 주관적으로. 근데 뭐 이거를 지금 멋지다고 생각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스럽고 멋있다고 생각을 해서 한 거거든요. 원래 근데 사람마다 보는 눈 다 다른 거기도 하고요. 오, 이거 좀 잘 나오겠다. 완전히 그냥 비니를 썼을 때 이렇게 튀어나올 정도예요. 이젠 진짜 장발처럼 느껴지죠? 비니 쓰니까. 그리고 이제 또 머리로 중간중간 또 장난을 또 많이 치게 돼요. 이게 재밌잖아요, 기르다 보면. 그래서 제가 또 이제 찍은 사진인데 체인소맨의 아키를 따라하려고 제가 머리를 또 만졌는데 쓰질 않아요. 어쨌든 이렇게가 지금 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되게 약간 머리가 풍성해 보이죠? 약간 사극에 나오는 머리처럼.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 싫다, 깔끔한 걸 원한다, 머리를 기르면서도 깔끔한 걸 원한다, 그러면은 계속 미용실 주기적으로 방문해 주면서 다듬어 주시면 돼요. 충분히 그렇게도 가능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그거 자체가 계속 스트레스라서 결국 그러다가 자를 것 같아가지고 저는 계속 그냥 미용실 아예 안 간 거죠. 6월달 요 정도만 보고 7월로 넘어가 봅시다. 아, 이제 여기서 진짜 제 옆머리를 기른 게 티가 확 나는 사진입니다. 이렇게 느낌이 나왔어요. <laughs> 완전 여성스럽게 돼버렸는데, 그러니까 이게 옆머리를 이렇게 넘기는 게 앞으로 빼면은 이런 식으로 진짜 마치 여성분들이 하는 그 애교머리 느낌처럼 이렇게 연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스타일리시하다고 생각을 해서 했던 거고, 뭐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를 한 거죠. 저는 이제 똑같이 남자들이 기르는 것처럼 기르고 싶지 않았어가지고, 그래서 뭐 이렇게 옆머리도 한번 빼보고, 여러분들은 막 굳이 막 이거 하고 싶지 않은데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뒷머리도 보시면 지금 되게 많이 기른 게 느껴지죠? 이건 잘 안 보이는데 이거 옆머리 때문에 사진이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 뒷머리 요 정도 길러진 거 보이죠? 이거 지금 아마 꽁지로 묶었을 텐데 요 정도로 기르고 옆에도 이렇게 나오고 어느 정도 약간 진짜 장발의 느낌이 많이 나죠, 이제는 진짜. 자, 이거 진짜 되게 충격적이긴 한데 이때 머리 풀었을 때 지금 앞머리만 계속 자르다 보니까 8월달에 딱 찍은 사진, 이 정도 기장에 옆머리를 아마 이게 히메컷 때문에 제가 잘랐던 것 같아요. 이때 또 히메컷 엄청 유행했던 시절이었는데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직 절반 히메컷이죠. 좀 더 내려와야 되는데 머리 풀었을 때 약간 이런 느낌. 8월달 거의 이제 비니를 썼는데도 머리가 여기서 떨어질 정도로 이걸 풀으면 엄청 많이 길렀겠죠. 그래서 옆머리도 기른 게 이제는 비니 썼을 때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느낌도 살릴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계속 길렀어요. 근데 하면서 계속 제 머리로 할 수 있는 스타일들을 이것저것 저도 그냥 즐긴 거라서 머리를 기르면서 막 뭐 실험을 연구하고 스타일을 연구하고 막 이랬다기보다는 이것저것 하면서 이거 괜찮은데? 하면서 계속 해본 거라 이렇게 저처럼 계속 기르면서 그때 길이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머리 스타일들도 계속 도전해보면은 그런 거를 즐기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9월로 넘어왔는데 이제는 진짜 장발의 모습이죠. 완전 엄청 길렀죠. 승모에서 내려와서 아예 뻗치는 모습까지. 뒷머리 진짜 많이 기르는 거 보이시죠? 이 기장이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이뻤던 것 같아요. 비니 썼을 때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자, 이제 10월달인데 보면은 엄청 길렀어요, 머리가. 이제 묶었을 때는 거의 여성분들이 묶는 것처럼 기장이 나오는 모습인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진짜 많이 길렀죠? 이제는 진짜 진짜 그냥 장발이죠. 진짜 장발이죠, 이제는. 앞머리는 그대로 계속 자르는 거 유지하고 옆머리 이렇게 뒤로 넘겨주면서 엄청 그냥 내려오는 모습. 자, 여기서 이제 나오네요, 머리 푼 장면. 자, 히메컷으로 기른 장면에 하이라이트가 나오죠. 이제 기장도 엄청 지금 항상 묶고 다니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눌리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컬이 들어간 것처럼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어쨌든 기장이 요 정도 기장에 옆머리도 계속 기르다 보니까 완전 그냥 저 진짜 진짜 생각 없이 앞머리 라인만 제가 그냥 따서 무작정 기른 거라 그 울프컷 그대로 해서 지금 미용실을 간 게 아닙니다. 여기만 제가 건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약간 이런 머리 모양 형태가 갖춰지게 된 거죠. 비니 썼을 때는 요 정도 길이감 나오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포인트가 달라지는 게 머리를 이렇게 두 번 묶을 수가 있어요. 지금 요 모양이 어떻게 나온 거냐면, 자, 지금 이렇게 해서 그냥 묶으면 한 번이죠. 요 꼬랑지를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죠. 두 번. 두 번 묶었다기보다는 요거를 요렇게 감아줄 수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약간 좀 더 이제는 그때 그 키치한 느낌이 다시 살리죠. 원래 말꼬랑지 느낌이었다면 다시 한번 키치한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시기가 돌아온 거죠. 중간에 축구했을 텐데 축구하다가 제가 또 이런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장발이니까 또 할 수 있는 영상인데, 머리를 기르니까 요 정도 머리 풀었을 때 이건 지금 완전 지금 장발이 된 거죠, 이제는 진짜로. 자, 여기 또 재밌는 사진 나옵니다. 이게 또 일명 이두나 컷. 이때 또 유명했었어가지고 이두나가 히메컷 느낌 이제 많이 길렀죠 진짜. 그리고 앞머리는 제가 계속 잘랐고 여기 옆머리는 계속 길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머리 기장이 나온 형태. 근데 평소에 이러고 다니진 않았어요. 한번 필 받았을 때 이렇게 한 거고, 평소에는 이제 아예 옆머리를 넘겼죠. 넘기고 다녔고. 자, 이제는 12월이고요. 지금 머리 길이 상태가 이 정도예요. 완전 장발 느낌 나죠? 머리가 지금 패딩을 입었는데도 이만큼까지 내려오는 거. 자, 이렇게 심지어 손으로 잡으면은 한 움큼 움켜졌는데도 요 정도로 지금 이제 모자 쓰고 뒤에 묶었을 때 요 정도 기장. 확실히 모자 썼을 때 간지가 나죠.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장발 스타일링에 대해서 또 찾아보다가 이 사진에 또 엄청 꽂혀가지고 이 느낌 내려고 제가 지금 이렇게 자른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얼마나 길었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가장 계속 길렀던 때가 머리 자르기 직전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머리 자르기 직전입니다. 엄청 길렀죠. 옆머리가 울프컷 길이까지 내려온 모습이고, 여기도 지금 완전 거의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거의 뒷머리. 이건 진짜 웬만한 여성분들 길이감. 마지막이라고 남겨놓은 사진인데 비니 썼을 때 이렇게까지 내려온. 그리고 머리를 잘랐더니 이렇게 됐다. 과정은 여기까지가 끝. 자, 이렇게 제가 1년 동안 머리 길렀던 과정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중간중간에 꿀팁으로 다시 설명을 드렸던 거는 이 머리끈으로 꽁지머리를 만들면서 계속 길렀던 거, 거지존 없이. 그리고 머리핀 이용해서 이 옆머리를 계속 잡아줬다는 거. 좀 깔끔해 보여야 하는 날에는. 그리고 미용실 안 갔다는 거. 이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용실 안 가면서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끝까지 기를 수 있다. 그러니까 중간에 한두 번 정도는 다듬는 거 괜찮은데 너무 자주 가면은 이게 자르고 싶은 욕구가 계속 생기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아예 포기를 했습니다, 미용실을. 자, 그래서 이제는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자, 일단 장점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장점이 몇 가지가 없기 때문에 장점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저희가 장발이 왜 로망이에요? 저희가 장발을 왜 할까요? 바로 간지죠. 장발을 일단 한다는 것 자체가 간지가 나고, 왜냐면 남들이 잘 어렵잖아요. 거지존 때문에 실패한 경우도 많고 애초에 남들이 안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간지가 있어요. 대한민국 남자들 보통 머리가 다 똑같잖아요, 솔직히. 저는 약간 어쨌든 남들이 다 하는 거를 싫어하는 홍대병이 걸린 사람으로서 그런 남들이 안 하는 거에서 오는 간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다가 추가로 일단 분위기가 엄청 살아요. 그냥 댄디머리를 했을 때에서 오는 거 말고 이제 아무도 안 하는 거를 했을 때에서 오는 그 분위기랑 그 아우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장점 첫 번째, 간지가 난다. 간지가 나면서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분위기도 생기죠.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좀 웃긴 말이긴 한데 장발이 이상형인 사람을 만날 수 있다. 뭐 만날 수 있다? 까지는 뭐, 그러니까 장발이 이상형인 사람의 조건에 부합할 수 있다. 머리 길이만 봤을 때. 저는 오히려 그래서 그게 되게 좋다고 생각되는 게, 장발이 이상형인 사람은 그만큼 본인도 뭔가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약간 그런 거에 좀 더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이 진짜 맞는 게 뭐냐면, 진짜 자기가 옷 입는 거 좋아하고 이러면은 당연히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들 눈에 멋있어 보이겠죠. 근데 장점이 이 두 개밖에 없고, 제가 생각해 봤을 때. 근데 되게 큰데 난 솔직히 첫 번째랑 두 번째 이 장점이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모든 단점들을 다 떨쳐낼 만큼 크다고 봐요, 이 두 가지가. 자, 이제 단점 말씀드릴게요. 단점 첫 번째, 나이가 많아 보여요. 이것도 약간 어쩔 수가 없는 게, 머리가 길다 보면 제가 아까 장점으로 말씀드렸던 분위기가 살고, 아무래도 남들이 안 하는 거다 보니까 이게 거기서 오는 약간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성숙미? 이런 게 좀 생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진짜 여기 딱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재작년 8월 달에 딱 자라 입사 처음 했을 때 우기면 머리 하고 다니던 시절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머리도 짧기도 했고 생머리를 했다 보니까 그냥 사람들이 진짜 거의 고등학생으로 봤어요. 진짜로. 고객님들이 저를 대할 때도 진짜 고등학생처럼 대했고, 24살인데 이미 고등학생으로 봤었고, 근데 제가 머리를 기르기 시작하면서 제 나이로 그냥 보는 사람이 너무 많아졌어요. 이게 근데 단점이 될 수 있고 장점이 될 수 있죠. 나이 많아 보이고 싶은 걸 원하시면은 좋은 거잖아요. 근데 이건 또 케바케긴 한 게, 20대 초반에는 사실 나이 많아 보이고 싶어 하고, 20대 중후반 되면 이제 나이 어려 보이고 싶어 하잖아요. 사실 민증 검사하면 기분 좋고 그럴 나이니까. 근데 어쨌든 그냥 제 나이처럼 보는 게 좋았어요. 그냥 우기명 때 너무 어리게 보는 사람들이 많았으니까 그거보단 낫죠. 그래서 어쨌든 단점이 넣긴 했지만 이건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사람마다. 그래서 일단 나이가 많아 보인다. 근데 보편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에서 나이 많아 보이는 거는 단점이라고 생각해서 단점으로 넣었고요. 그래서 장발 특유의 분위기 때문에 좀 성숙해 보여서 나이가 많아 보인다. 일단 첫 번째 단점입니다. 장발의 첫 번째 단점. 그리고 두 번째 단점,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머리 잘랐을 때가 더 잘생겼다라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장발 스타일링 자체가 많이 안 한 이유가 호불호가 그만큼 심해서 안 하는 것도 있어요. 뭐 기르기가 어렵다 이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장발 자체가 일단 호불호를 많이 타요. 그래서 이게 제가 말했던 그 이상형에 부합할 수 있다라는 그 장점에 포함이 되는 게, 이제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해요. 그러다 보니까 머리 잘랐을 때가 넌 더 잘생겼었어, 당장 잘라 라는 소리를 듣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이제 아, 나 진짜 머리 잘라야 되나? 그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저희 대한민국에서 보편적인 미의 기준이 덮은 머리에 뒷머리 약간 짧게 쳐가지고 약간 진짜 댄디한 그 느낌이 어쩔 수 없이 잘생긴 느낌이기 때문에, 그게 뭐 한국의 미의 기준이니까 거기에 반한 거잖아요, 사실 장발이란 게. 보통 이제 장발 기르면 앞머리도 까고 머리도 기르고 잃어버리면 완전히 그냥 미의 기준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죠. 근데 거기서 오는 멋을 얻는 거니까 사실 남들과 다른 거 안 하는 거를 했을 때 오는 멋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새로운 걸 했을 때 멋, 그걸 이제 멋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건. 그러다 보니까 일단 멋있어지기는 하지만 잘생기면 포기해야 한다. 그래서 그게 두 번째 단점이죠. 그러니까 멋있다라는 게 잘생겼다라는 기준이면은 그런 의미에서는 멋도 포기를 해야 되는 게 맞지만, 제 기준에서는 새로운 것을 했을 때, 그리고 남들이 안 하는 걸 했을 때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잘생기면 포기해야 하지만 멋을 얻을 수 있다. 근데 물론 당연히 김지훈님처럼 이렇게 장발이 오히려 더 잘 어울리는 배우분들은 예외입니다. 그래서 진짜 본인이 했을 때 장발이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완전 이미지 자체가 달라져 버리니까 맞는 배역도 달라버리면 거의 진짜 인생이 바뀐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한 번씩은 진짜 무조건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 너무 추천드려요, 장발. 그리고 장발 단점 세 번째, 주변에서 머리를 자기가 잘라주겠다라는 소리가 엄청 많이 들어요. 뭐 무슨 말만, 그러니까 제가 뭐 잘못하거나 약간 이러면은, 그러니까 진짜 친한 친구들이 장난으로 너 진짜 네 머리 다 잘라버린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장난을 많이 치죠. 예를 들어서 또 꽁지머리 했을 때 너 꽁지 다 잘라버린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해주신 과격하신 분들, 저를 애정해서 하는 말인 건 다 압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그런 소리를 계속 듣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약간 이렇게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죠. 전 기르는 입장으로서. 그래서 특히 거지존 때 그런 소리 진짜 많이 듣거든요. 호준아 너 머리 왜 길러? 이 소리를 진짜 많이 들어요. 왜냐면 제 입장에서 거지존인 걸 알지만 상대방들 입장에서 그냥 보여지는 모습만 보고 지금의 딱 모습만 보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이제 머리 왜 기르냐는 소리 많이 들어요. 하나도 안 어울린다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요. 근데 그 거지존 시기 버티고 나서 이제 또 머리 기르면은 어 뭐야, 호준아 너 머리 잘 어울린다 이런 소리를 또 들어요. 그래서 이런 거 1, 2, 2 하지 말아야 돼요. 머리 기를 때 주변 소리에 절대 1, 2, 2 하지 않기 약속해요. 약속. 이지랄 삐. 그래서 세 번째 단점이죠. 주변에서 머리 자르는 소리를 계속한다. 안 자르면 자기가 머리를 자른다고 한다. 특히 거지존 때 그런 소리 엄청 많이 들으니까 다 무시하면 된다. 그리고 네 번째 단점, 음식 먹을 때 자꾸 입에 들어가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음식을 먹을 때 보통 고개를 숙이잖아요. 이렇게 고개를 숙이면은 이게 먹다 보면은 이 옆에 자꾸 머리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먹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먹게 돼요. 그래서 자꾸 묻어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네 번째, 음식 먹을 때 자꾸 이게 입에 들어가서 껴요. 같이 먹어요 머리카락을. 맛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이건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르고 누우면은 뒤척이잖아요 사람이. 이렇게 뒤척이다 보면은 머리카락이 이런 식으로 껴요. 이렇게 이렇게 껴요. 이렇게 끼다 보면은 이렇게 아파요. 좀 아파. 그래서 이거를 자꾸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돼. 이런 식으로 머리를 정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되게 귀찮다 잘 때. 이것 때문에 깬 적도 몇 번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래서 다섯 번째, 뒤척이면서 잘 때 자꾸 이게 제 머리에, 제 대가리에 머리가 낀다. 그래서 요거 머리 정리해주면서 자는 것도 되게 귀찮다. 장발 단점 여섯 번째, 머리 말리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 일단 짧았을 때는 솔직히 그냥 머리 10분 안에도 말리고 툭툭 털어주기만 해도 이제 스타일링이 끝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장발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머리 말리는 게 이제 길어질 수밖에 없죠. 머리가 되게 길다 보니까 진짜 못해도 한 30분은 걸렸던 것 같아요. 진짜 과장 안 못하고 다 말리려면. 그래서 여섯 번째 단점은 머리 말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리고 장발 단점 일곱 번째, 헤어 관련 제품의 비용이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샴푸를 쓴다고 해도 원래는 솔직히 펌프질 한 번이면 됐는데 기르다 보면서 지금 기장으로는 샴푸 한 두세 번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쓸 거를 세 번씩은 써야 되니까, 심지어 또 머릿결 관리도 해야 되잖아요. 머리가 길면은 빨리 상해요. 그래서 트리트먼트, 저 린스까지는 안 쓰고 트리트먼트만 딱 하는데 그것만 해도 이미 전 원래는 안 했으니까 일단 트리트먼트 또 추가되고요. 트리트먼트도 한 세네 번 써야 돼요. 그리고 뭐 이 장발이다 보니까 또 스타일링 하려면은 뭐 에센스도 써야 되고 헤어 오일 쓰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뭐 헤어 크림, 컬 크림, 스프레이 등등등 뭐 엄청 많잖아요.
헤어 제품들. 그런 걸 이제 자기가 스타일링 하는 방법에 따라 연출하고 싶은 느낌에 따라서 그런 거를 사용을 어쨌든 하게 되니까, 물론 장발이 아니어도 쓰셨던 분들이 있겠지만 장발이면 조금 더 필요한 느낌으로 써야 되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그래서 비용이 증가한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용실을 안 가니까 미용실 안 가는 비용으로 대체를 하면 오히려 더 이득이긴 해요, 사실. 근데 딱 그것만 놓고 봤을 때, 그 비용만 놓고 봤을 때는 어쨌든 단점인 거죠. 헤어 관련 제품 비용만 봤을 때는 단점이죠. 그리고 이건 약간 개인적으로 제가 장발 기르면서 느꼈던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인데, 또 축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축구를 하잖아요. 그럼 제가 못하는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못하면은 너가 규성이 형이야? 하면서 욕을 겁나 먹어요. 저 일단 조규성 선수 진짜 너무 좋아하고 팬이고, 솔직히 엄청 잘생긴 얼굴을 갖고 있는데도 그거를 이렇게 공개적인 자리에 항상 위치에 있는 분이 그 잘생긴 얼굴을 진짜 하고 싶은 거에 쓰니까 자기가 막 하고 싶다 눈썹 탈색하시는 것도 진짜 멋있었고, 진짜 약간 삶이 힙합인 그 자체? 그리고 경기장에서도 솔직히 진짜 열심히 뛰시는 것도 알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들이 하는 말은 사실 그 약간 비꼬면서 하는 말이다, 장난으로 장난식으로 비꼬면서 하는 말인데, 이제 제가 머리가 기니까 뭐 비니를 쓰거나 아니면 헤어밴드를 착용을 하거든요, 축구할 때. 근데 그러면은 이제 너가 규성이 형이냐면서 못할 때 욕 엄청 먹습니다. 그리고 제가 헤어밴드 이렇게 만지잖아요. 너 헤어밴드 만지는 시간에 축구에 더 집중해라, 이런 소리를 엄청 많이 해요. 그래서 규성이 형도 헤어밴드 만질 시간에 볼 오는 거 집중해라, 축구에 집중해라, 이런 소리 엄청 듣잖아요, 댓글 보니까. 그래서 그 댓글 볼 때마다도 저는 참 너무 찔렸고 사실. 그래서 그냥 동질감이 많이 느껴졌어요. 저도 못하는 날에는 규성이 형이냐면서 욕을 먹는다. 그게 제 개인적으로 장발의 단점. 그리고 아홉 번째로 제가 체구 막 큰 편은 아니거든요. 체격이 좀 작은 편이어서 저처럼 작은 체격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장발을 했을 때 여성분으로 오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거는 제가 그 제주도 편에서 풀었던 썰이기도 한데, 그 탑승 수속을 하는 상황에서 제가 키 큰 친구랑 같이 갔어요. 체격이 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커플인 줄 알고 착각을 하신 거죠. 근데 심지어 그 뒷모습을 보면서 착각을 했으면 이해를 하는데, 제 앞모습을 봤는데도 여성분은 오른쪽에서 대기해주세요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누가 봐도 저랑 제 친구 차례였는데, 그리고 제가 또 이건 또 다른 예인데, 자라에서 일할 때 제 뒷모습만 보고 아주머니들이 보통 이런 식으로 부르거든요. 뒤를 툭툭 치면서 언니 이거 새 상품 없어요? 하길래 제가 뒤를 돌아보니까 오 씨발 뭐야, 어 죄송해요, 어떡해, 뒷모습만 보고 나는 완전 여잔 줄 알았잖아 하는 거예요. 그래도 얼굴 보면은 남잔 줄 아는구나, 다행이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기억이 있네요. 근데 뒷모습만 보고 진짜 오해할 만해요, 충분히. 제가 한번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지금. 언니 <laughs> 이런 느낌이었죠. 그러니까 깜짝 놀라셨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장발의 단점, 마지막은 저처럼 작은 체구가 장발을 했을 경우에 여자로 오해할 수 있다. 이렇게 장발의 장단점 재밌게 한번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할 말은 진짜 여러분들 모두 장발 무조건 강추고요. 죽기 전에 솔직히 한 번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특히나 저처럼 이렇게 남들이 다 하는 거 하기 싫어하면은 장발은 진짜 무조건 좋습니다. 독보적인 컨셉 가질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그리고 특히 모자나 비니 썼을 때 완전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비니 썼을 때 개멋있죠? 이런 느낌. 그리고 모자 썼을 때 그냥 이렇게 간단한 나이키 모자인데도 개멋있죠?
간지 나잖아요. 간지 이빠이잖아. 그렇다고 제 영상 보고 다 장발하시면 또 큰일 나니까 여러분들 다 장발로 만들고 저는 그러면 다 자르겠습니다. 삭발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장발이라는 키워드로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봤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그럼 뿡! 쿠키. 장발 영상 준비하면서 인스타 스토리로 선호도 투표를 해봤는데요. 당연히 짧은 머리가 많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장발도 무려 31표나 받은 만큼 실제로 취향인 사람이 없지는 않다는 거. 오늘부터 같이 머리 길러보자고요.